여기 보시면은 이제 심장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Superior vena cava, inferior vena cava에서 그 정맥이 들어와요. 정맥이 들어오면 right atrium에서 tricuspid valve를 지나서 right ventricular에 지나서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가면은 pulmonary artery가 되는데 이쪽에 lung에서 O2와 CO2가 교환을 해. 원리는 확산이에요, 확산. 뭐 때문에? 헤모글로빈. 헤모글로빈 안에 heme이라는 게 있어요. 이 heme에서 O2와 CO2를 교환하는 거죠. 교환해서 다시 들어와요. 그래서 pulmonary vein으로 들어와가지고 left atrium, 이첨판, tricuspid valve, left ventricular 해서 쭉 나가서 aorta 대동맥을 통해서 복부 대동맥 내려와요. 나중에 이게 이제 압력이 점점 세지면은 이쪽 부분에 계속 뭐가 생겨요? 네, 압력이 가해져 가지고 이쪽이 찢어져요. 그거 이제 나중에 또 병리학 시간에 이렇게 배울 텐데 aorta dissection이 생기는 거예요. 이게 물의 흐름이잖아. 피의 흐름이 계속 벽을 치는 거예요. 이 벽을. 그러면 결국은 찢어지잖아요. 그렇게 되는 상황이에요. 자, 심장의 전기 흐름을 봤을 때 여기 위쪽에 SA node라는 게 있는데 여기 부분이 SA, sinus atrium의 어떤 node가 하나 있어. Node, 결절. 이 결절에서 60에서 60회 이상의 정도의 심장에 전극이 자극을 주어진다는 거야. 60회 이상의. 그러면 전기가 주어지면은 전기를 이어받아서 atrial과 ventricular 사이에 있는 AV node 부분에서 전기를 받아가지고 Purkinje fiber로 전기를 보내요. 그러면 이거를 일시적으로 봤을 때 심장 한번 뛰는 거야. 근데 이게 연속성이기 때문에 자, 뛰고 뛸 때 여기 뛸 때 뛰고 여기가 채 벌려지기 전에 여기는 이미 벌려졌죠. 그래서 한 번 더 뛰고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 엇박자로 뛰어요. 엇박자로. 엇박자로. 그게 뭐예요? 네 개잖아요. 20막 20, 10에서 엇박자로 뛰게 되면은 전신 순환이 되는 거야. 계속. 그리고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뛰게 되면은 무조건 피가 들어오게 돼 있어. 뛰게 되면. 무조건 여기 심실만 뛰더라도 피가 들어오게 돼 있어요. 진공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CPR이 가능한 거야. 심실만 눌러줬을 때. 그러면 우리가 좀 어려운 부분이죠. 내가 SA node에서 60에서 이상의 전기가 나오고, 그 심박동이 나오고, AV node 40번, Purkinje fiber가 20번이야. 그래서 SA node의 전기를 그리면은 PQRST가 제대로 나오는 거죠. PQRST. AV node에서는 PQRST 나오는데 조금 더 wide하고, 그 다음에 Purkinje fiber에서는 조금 더 wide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심실고율동. 요것을 뭐라 불러? AV 위쪽에서 하는 거죠. 위. AV 위쪽에서 심장이 뛰는 거예요. Supraventricular. Ventricular의 위에 있어요. 그래서 SVT라고 그래. Supraventricular. 요거는 ventricular. 요거는 normal sinus rhythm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그림을 잘 봐봐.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볼 때 여기서부터 쭉 내려가는 방향을 봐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됩니다. 요 그림이 순차적이는 거야. 요 그림이 여러분이 이제 3학년 심전도 책에 보시면 요 그림이 나와 있어. 그러니까 뭐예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이 QRS, 이 QRS라고 하는 건데 이게 QRS라고 하거든요. 이 QRS의 이 간격이 점점 넓어져요. 왜? 길이가 전선이 점점 길어진 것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점점 길어지는 거예요. 정상으로 갈 때는 0.12초밖에 안 되는 거거든요. 요 부분도 있어요. 여러 부분들이 조금 이해하기 어렵지만은 이해하시려고 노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전기가 여기에서 전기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연관이 돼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좀 이해하시면 좋고, 그러면은 이제 우리 몸의 전체 심장 리듬을 여러분한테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알아두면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엄청나게 완벽한 그림을 지우고 이쪽에 보시면 Normal sinus rhythm입니다. 이거 보면 굉장히 중요한 부분. Normal sinus rhythm. Heart rate가 몇 회? 60에서 100회. 60에서 100회. 자, 우리가 심전도로 봤을 때 이거보다 빨리 뛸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게 정상입니다. 정상. 이보다 빨리 뛰는 걸 뭐라 그래요? 빈맥이라 그래요. 일반적으로 말할 때는 빈맥. 응? 우리가 뭐 전문용어로 말하면은 atrial, 아까 atrial 했죠? Atrial tachycardia 또는 뭐예요? Sinus라고 그랬죠? Sinus tachycardia라고 해요. 왜? 제가 봤듯이 이 sinus가 있으면은 P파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빨리 뛰게 되면은 예, 이렇게 그림이 너무 큽니까? 예, 좀 작게 그리면은 이렇게 해서 이게 조금 빨리 뛰게 되는 모양이죠. 옆에 그림에 비해서 조금 더 빨리 뜁니다. 요것을 더 빨리 뛴다고 하면은 이제 이렇게 그림이 안 보일 정도 이렇게.
점점 빨리 뛰는 거예요. 이것을 sinus tachycardia. 일명 그냥 tachycardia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은 보통 100회 이상을 말하는 거예요. 분석을 했을 때 heart rate가 100회 이상. 그러나 치료는 여러분한테는 좀 어렵습니다만 1학년 수준에서 치료는 150회 이상만 치료를 합니다. 여러분이 100m 달리기를 하게 되면은 100m 달리기를 하면은 요 그림이 나와. 지금 심전도 측정을 하면 여러분한테 이 그림이 나와요. 여러분 앞에서 가지고 내가 막 질문해서 심장이 벌렁벌렁 하게 되면 요 그림이 나와. 그러다 내가 빠지면 다시 정상 그림이 나와요. 그래서 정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50회 이상은 웬만하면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냥 150회 이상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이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PSVT라는 요거는 치료해주지 않으면은 결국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요 부분에 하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여기서 정상과 지금 여기는 빨리 뛰는 거. 그러면 심장이 정상이 language에서 빨리 뛸 수 있고 또 하나 어떻게 뛸 수가 있어? 느리게 뛸 수가 있지. 느리게 뛸 수가 있죠. 그래서 bradycardia, 느리게. 요 정도? 물론 저쪽까지는 다 안 그리겠습니다. 느리게 뛰는 것을 bradycardia라고 합니다. 물론 정식 명칭은 sinus bradycardia죠. Brady. 느낌을 봐봐요. Brady. 듣잖아. Brady. Tachy. Tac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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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chy. 맞아, 빠른 것 같지 않아, 느낌이? Brady. 느리다는 거지. Tachy. 빨라요. Bradycardia는 heart rate가 보통 당연히 60회 이하인데, 60회 이하지만은 치료는 50회 이하였을 때 치료를 합니다. Bradycardia는. 50회 이상이면 놔두라는 거야. 황영조 그 마라톤 선수는 평소에 heart rate가 50회 정도 돼요. 워낙 심장이 몸에 비해서 커요. 발달됐기 때문에 심장은 50회만 뛰어도 우리 몸에 전문용어로 심장 박출력이 충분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보통 한 60에 70회 정도는 뛰어줘야지 우리 몸의 혈액순환이 다 된다는 거예요. 매우 중요한 부분.
이렇게 이루어지는 것이 정상 심율동이에요. 그래서 정상은 말 그대로 normal sinus rhythm에서 느리게 뛰냐 빨리 뛰냐 둘 중에 하나예요. 느리게 뛰냐 빨리 뛰냐 둘 중에 하나. 그러면 이런 병적인 증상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좀 쉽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에서 찾아내기가. 느리게 뛰는 이유가 있어요. 약물 중독이나 hypovolemic shock이나 쇼크에서 이제 곧 죽기 직전이죠. 빨리 뛰는 이유도 또 있어요. 역시 또 이것도 약물 중독이나 아니면 어떤 전해질 어떤 문제점이나 아니면 출혈이 초기에 발생한 경우는 심장이 빨리 뜁니다. 이런 부분들은 또 차츰 얘기하겠습니다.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그럼 여러분은 뭘 배워야 돼요? 지금 심정지를 하고 있지. 심정지 잘 들어야 돼. 또 기가 막혀. 요런 식으로 알려주는 것은 전 세계에 다 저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이 인정을 안 해줘서 그렇지. 여기서 진행이 되면 어디로 가냐, 결국은. 결국은 이렇게 갑니다. 이것을 좀 더 아름답게 그려보면은 연소성상에 그리겠습니다. 연소성상에서. 이쪽에서 조금 더 빨리 뛰게 되면은 사실은 sinus에서 끝나긴 하는데 좀 빨리 가자면은 여러분이 VT라는 게 있어요. VT. VT는 이따 얘기할게요. 요렇게 가다가 결국은 얘가 그림을 이쪽부터 그릴게요. 가다가 이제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좀 그림 크게 그렸습니다. 심정지에서 좀 그림 크게 그릴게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되다가 결국 어떻게 돼요 또? 이제 지 마음대로 뛰는 거죠. 네, 여러분은 여기 부분만 봐봐요. 지금 이 정상이어서 점점 빨리 뛰다가 더 빨리 뛰다가 얘가 더 이상 못 참아요. 그러면 이렇게 빠진단 말이에요. 지금 QRS가 뛰고 있잖아요, 계속. 얘가 더 이상 못 참아. 그럼 여러분이 알고 있는 VT가 되죠. 거기서 더 진행이 돼. 그럼 이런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또 사또 포항이죠. 여기서 더 진행이 돼. 더 진행이 돼요. 그럼 이게 돼, 이게. 이게 뭐예요? 심실세동이잖아. 여기서 더 진행이 돼. 뭐예요? 파인 심실세동. 더 진행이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인 환자를 빈맥이었을 때 치료를 해주지 않으면은 결국은 빈맥으로 빠지고 또 사도 포항으로 빠지고 결국은 또 사도 포항이는 fibrillation 지금 동일하죠. 이렇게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결국은 asystole, 무수축으로 빠지는 거예요. Bradycardia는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가다가 결국은 또 한 번씩 뛰어요. 뛰긴 뛰는데 이렇게 이게 뭐예요 지금? 뛰긴 뛰는데 맥박이 안 잡혀요. Pulseless electrical activity가 되는 거예요. PEA. 그래서 이쪽으로 bradycardia로 빠지면은 결국은 무수축으로 빠집니다, 여러분.
물론 fibrillation 빠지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래 나눠지지. 정상, 빈맥, 심실빈맥, 또 사토포항, 심실세동, 미세 심실세동 이렇게 크게 나누면은 뭡니까? NSR, tachycardia, VT. 네. 맥박이 안 잡히면은 PVT죠. 여기서까지는 맥박이 잡히겠지만 여기서는 맥박이 안 잡혀요. PVT, VF, asystole, PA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서 여러분이 제일 잘하는 거 CPR과 또 뭐 있어요? 전기를 주는 shockable rhythm. 여기서 쇼크를 주면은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요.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야. 왜? 이쪽에서 왔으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shockable rhythm에서 여러분이 전기를 주었을 때 이쪽으로 간다는 거지. 이쪽으로 가면 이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요 환자 상태에서 전기를 주게 되면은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여기서 전기를 줘가지고 심장이 이렇게 느리게 뛰진 않아요. 결국은. 자, 여기서 전기를 주게 되면 처음에는 빨리 뛰다가 점점 몸이 보정이 되면은 normal sinus rhythm을 찾아가는 거예요. Asystole에서는 CPR을 하죠. CPR을 chest compression 열심히 하면은 fibrillation 이쪽으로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은 PEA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돌아오면은 맥박을 펄스 체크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보면은 펄스가 있으면은 서맥으로 갔다가 운이 좋으면 normal로 가지만은 normal로 안 가면 다시 이쪽으로 가서 asystole로 빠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환자를 asystole나 PA나 이럴 때 심폐소생술을 해서 ventricular fibrillation이 온다. Fibrillation이 온다. 그러면은 생존 가능성을 보는 거야. 아, 전기를 빨리 줘서 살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존 가능성을 보는 거야. 근데 asystole에서 PA 쪽으로 간다. 그러면 생존 가능성이 어려워요. PA는 그 원인이 있죠. 여러분 교과서에서 배웠는데 PA의 원인이 진성과 가성이 있어요. 그러면 가성 쪽에는 대부분 트라우마 쪽이야. Hypovolemic shock, tamponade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또 MI 막 이런 쪽. 그래서 이쪽으로 돌아가기 쉽지 않죠. 그래서 이쪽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지. 왜? 우리는 shockable이니까 shockable을 줬을 때 뭐야? 에피네프린 주고 shockable 치고 에피네프린 주고 쇼크 치고. 그래서 ROSC를 만들어야 되니까 결국 위로 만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결국은 심정지 리듬에서는 요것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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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것 네 가지만 있어요. 우리는 이거를 완벽하게 공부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한 거예요. 그래서 1학년 수준에서는 중요합니다. 중요합니다. 1학년 수준에서 이 그림에서 절반만 배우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자, 1학년 수준에서는 지금 이 물 밑에만 보는 거예요. 물 밑에만. 물 밑에 보면은 다 심정지예요. 심정지는 유일하게 네 가지 리듬밖에 없어요. 요 네 가지 리듬만 알면은 여러분은 요 사람을 물 위로 끌어올릴 수가 있어. 그럼 살릴 수 있는 거야. 근데 어떻게? 여기서 AC에서 이리는 안 온다는 거지. 거쳐서 온다는 거죠. 이렇게. 이쪽으로. 이것이 심정지의 네 가지 리듬이에요. 그러면은 살아있는 사람의 네 가지 리듬은 살아있는 사람은 네 가지 리듬이 아니야. 살아있는 사람은 우리가 다 리듬이 있는데 이 리듬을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눠놨어요. 아주 복잡해요. 10,000가지도 넘어요. 왜? 모든 사람은 리듬이 틀리니까. 그러나 모든 사람은 살아있어요. 그것을 대충 걸러보면은 normal sinus rhythm, 그 다음에 느리게 뛴 사람, 빨리 뛴 사람. 느리게 뛰거나 빨리 뛰면 어떤 병적인 문제가 있다는 것이죠. 왜 빨리 뛰어요? 여자친구가 처음으로 뽀뽀를 해줬어. 벌렁벌렁하지. 그래도 빨리 뛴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남편하고 싸워서 심장이 벌렁벌렁하죠? 그래도 빨리 뛰어요. 100m 달리기를 해요? 심장이 벌렁벌렁해요. 4층까지 올라와요? 심장이 벌렁벌렁해. 그러다가 다 어때요? 5분이 지나면 다 노멀로 돌아와. 그것은 병은 아니라고 해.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정상이라고 얘기하는 거고, 비정상은 안 돌아와요. 5분이 지나도 안 돌아와. 계속 상태가 안 좋아져요. 그거를 우리가 심각한 이제 질병이라고 보는데 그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이제 어떤 약물 문제나 또 아까 제가 그 SA node에서 어떤 노드의 어떤 문제점, 심각성. 노드에서 이렇게만 뛰어야 되는데 노드가 고장 나가지고 한 150회를 계속 뛰는 거야, 이렇게. 그럼 그걸 진정시켜줘야 돼요. 이런 것들을 이제 2학년 때 이제 약물로 배워요. 그래서 여러분 교재 챕터 8을 보시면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2학년 때는 심정지 가능성이 있는 환자에 대해서 배운다. 심정지 가능성이 있는 환자. 1학년 때는 심정지 환자. 심정지 환자는 말이 없기 때문에 누워, 눌러, 끝. 심정지 아닌 사람은 아이고 선생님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오기 전에 뭘 했어요? 언제부터 아프세요? 통증이 어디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디로 끝나는 거예요? 통증 주기가 지속시간이 얼마나 되는 거예요? OPQRST 샘플을 전부 다 물어봐야지만은 이 환자가 어디가 아프냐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는 거예요. 찾아내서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환자를 봤는데 심장이 느리게 느리게 뛰어. 환자 상태는 dizziness가 심하고 점점 막 어지러워하고 쓰러질 것 같아요. 빨리 원인을 찾아가서 해결해야 돼요. 알고 보니까 hyperkalemia야.
혈액 투석 환자인데 원래 목요일날 투석을 해야 되는데 못했어. 병원에 예약을 안 해가지고. 그러니까 심장이 느리게 뛰어요. 빨리 병원 가서 칼슘 gluconate 주사를 놔가지고 심장 박동수가 빠르게 해주는 것이 유일한 답이야. 근데 이 사람이 그 시기를 놓쳐가지고 심정지가 와버렸어요. 그러면은 다시 소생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소리야. 그래서 심정지 가능성이 있는 사람을 먼저 심폐소생술을 하기 전에 심정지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을 만나서 심정지가 오기 전에 해결을 하는 것이 최대 목표죠. 병원 오기 전에 병원 안 오게 하는 게 최대 목표예요. 심정지 돼버리면은 심폐소생술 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일반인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생존 가능성도 굉장히 떨어지는 거죠. 아까 제가 그림을 그려줬던 심장 리듬에서 SA node와 AV node가 있는데 얘네들이 전기가 너무 빨리 뛰어요. 그러면 어떻게? 아무리 해도 안 돼. 물론 병적인 것을 정확히 찾아보고 이 퍼킨제 이 5까지 쭉 가야 되는데 중간에 이 node가 보니까 너무 빨리 뛰어 보니까 전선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 그러면 전선을 끊어주면 돼. 띡, 띡. 그런 치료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까지가 정상적으로 흘러가야 되는데 모든 사람은 정상적이지가 않아. 심전도 리듬을 찍어보니까 느리게 가요. 느리게 가고 또 이쪽에 어떤 급성 심근경색이 발생해서 심장 근육에. 그럼 어떻게 돼? 전선이 이렇게 옆에 거쳐서 내려가요. 그러면은 심전도에서 ST elevation이 또 생기는 것을 또 알 수가 있고, 또 어떤 문제에 의해서 이게 가운데가 어떤 전기가 전달이 안 돼. 그거를 블록이라 그래. 그래서 2학년 때 first degree AV block, 2 degree AV block, 3 degree AV block이 있어요. blocking이 완전히 생겨버리면, 전선이 가져갖고 blocking이 완전히 생겨버리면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이쪽에서는 지들끼리 뛰고, 그러면 요 P파만 뛰면 어떻게 생겼어요? 요거만 뛰겠죠. 요거만 계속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은 퍼킨지 5에서 혼자 뛰어요. 쿵, 쿵. 이걸 합쳐놔서 한쪽에다가. 그래서 쿵. 이런 그림들이 특이한 그림 나와요. 그걸 보고 여러분들이 아, 이게 3도 방실 차단 이런 그림이구나. 아, 이거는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겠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한 가지만 더 추가하면은 이거는 이제 보너스 내용인데요. 여러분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아주 훌륭한데, 여기서 자, 심장이 빨리 뛰기 때문에 빨리 뛰지 않게 해주면 돼요. 그렇죠? 그 중에서 대표적인 약물이 아데노신이라는 거야. 아데노신 6mg이라는 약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직 안 배웠어. 반감기가 3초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빨리 주고 안 되면 12mg을 또 빨리 줘요. 그럼 여기 normal은 전기, 여기는 뭐 해줄 거 없고, brady는 어떻게 뛰게 해줘야 돼? 심장이 예, 여러분들이 빨리 뛰게 해준다는 생각을 조금 버리시고 느리게 뛰지 않게 해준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느리게 뛰지 않게 해주는 것이 이제 아데노신. 아, 죄송합니다. 아데노신 저쪽이고 아트로핀이죠. 아트로핀. 0.5mg. 아트로핀. 즉 교감과 부교감은 배우셨죠. 이쪽은 교감신경 차단제. 자, 느리게 뛰지 않게 차단시켜버려요. 여기는 이쪽이 교감신경 차단제, 이쪽이 부교감신경 차단제. 부교감신경은 느리기 때문에 느리게 뛰지 않게, 교감신경은 빨리 뛰니까 빨리 뛰지 않게. 근데 여기다가 부교감신경 차단제를 줄 게 아니라 이따가 만일 교감신경 흥분제를 줘버리면은, 에피네프린을 여기다가 줘버리면은 이쪽 normal을 지나서 또 빈맥으로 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약은 잘 알아보고 적절하게 사용해야 된다. 그런데도 약이 안 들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전기로 주는 게 있어요. 그것을 cardioversion이라고 하는 거예요. 요 synchronized cardioversion. 요것은 전기에 대해서 이보다 더 여러분이 완벽하게 이해하셔야만이 cardioversion을 주는 거고, 이쪽도 아무리 해도 안 뛰니까 네, cardioversion을 주는데 요거는 transcutaneous pacing을 해가지고 전기를 줘요. 조금씩 줘요. SA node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전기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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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뛰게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것을 TCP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이제 Advanced Cardiac Life Support 할 때 배우는 거예요. 그걸 ACLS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요것은 뭐예요 지금? BLS 과정이에요. BLS 과정에서 조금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를 할 수 있게 하는 것이죠.